오늘 8일 열리는 더팩트 뮤직 어워즈에서 임영웅의 무대 리허설을 보기 위해 올림픽공원 체조경기장에 3000여 명의 팬들이 모였습니다. 주최 측이 제공한 정보에 따르면 임영웅은 방탄소년단의 공연이 끝난 뒤 오전 오후 1시에 리허설을 합니다. 그러나 방탄소년단의 리허설 이후 팬들은 여전히 임영웅의 올림픽공원 체조경기장 무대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임영웅에게 무슨 일이 생겼을까 하는 팬들의 걱정이 컸습니다. 10여 분의 기다림 끝에 드디어 행운의 팬들은 운동복 차림의 임영웅이 무대에 등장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임영웅은 마이크를 잡고 경기장에 일찍 참석한 팬들에게 사과하며 그의 리허설을 지켜봤습니다. 임영웅 매니저에 따르면 임영웅이 10분 늦게 도착한 것은 조직위 일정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당초 주최 측은 임영웅의 리허설 시간을 오후 1시로 정했으나 이후 임영웅의 시간이 3시간 앞당겨져 K-팝 아티스트들에게 양보했습니다. 주최 측이 임영웅의 리허설 시간을 바꾼 것은 그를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것은 또한 임영웅의 팬들이 아침 날씨가 추울 때 경기장 밖에서 기다리게 만들었습니다. 임영웅은 팬들에게 미안한 마음에 리허설을 마친 뒤 팬들과 함께 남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행운의 팬들은 임영웅과 함께 사진을 찍었고 그의 사인을 받았습니다. 팬들이 올림픽공원 체조경기장을 떠나기 전에 임영웅은 팬들에게 새로 출시된 팬덤 후드를 몇 개 선물했습니다. 임영웅은 팬들에게 조심히 돌아가라고 말했습니다. 동시에 임영웅은 내일 열리는 시상식을 보기 전에 팬들에게 옷을 따뜻하게 입으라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이 그의 팬들을 향한 따뜻한 행동은 다른 아티스트들도 부러움을 느끼게 합니다. 임영웅이 국민 가수가 돼 연예계에서 좋은 인격을 칭송받는 이유다. 한편 레드카펫과 본 시상식은 각각 오후 4시 30분, 오후 6시 30분에 진행되며 아이돌 전문 플랫폼 아이돌 플러스 모바일과 PC웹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임영웅의 2022년 더팩트 뮤직 어워즈 소식을 다음 영상에서도 계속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오늘의 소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